서로 사랑하는 가장 기본 단위는 바로 가정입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된다면 인생의 많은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일은 정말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남녀가 한 집에 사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더욱이 한 50살까지 살다가 한 30년 같이 살면 다행인데 이제 100년을 살면서 한 70년을 남녀가 한 집에서 산다는 거, 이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연애를 할 때는 사실 눈이 멀어서 인간으로서의 남자, 인간으로서의 여자가 눈에 안 들어옵니다. 많은 경우 나는 저 사람 없으면 죽는다, 내 사랑은 영원할 것이다 라는 엄청난 말들을 막 쏟아내는데 대개 10대는 말할 것도 없고 20, 30대 젊은 남녀들이 서로 눈이 맞아 같이 있고 싶고 만나고 싶고 헤어지지 않고 싶고 만지고 싶은 것은 그 지순주고한 사랑 때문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내가 결혼할 때 얘기를 해요. 자기의 반을 포기해야만이 반과 반이 하나가 되는 거지, 자기를 포기하지 않고는 하나가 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식하고도 하나 되기 위해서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유대인의 지혜서인 탈무드에 부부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칼날 폭만큼의 침대에서도 행복하게 잠잘 수 있지만 서로 반목하기 시작하면 10m나 폭이 넓은 침대로도 너무 좁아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부부가 서로 사랑해서 꼭 붙어 한 몸이 되면 1m도 안 되는 넓이의 침대도 결코 좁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밉고 마음에 가시돋친 말만 쏟아내는 부부는 10m 폭이 되는 침대에서도 가시방석처럼 불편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면서 가장 바라는 마음이 제자들이 서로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기를 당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는 가장 기본 단위는 바로 가정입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된다면 인생의 많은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일은 정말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남녀가 한 집에 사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더욱이 젊은 시절 살다가 한 50살까지 한 30년 같이 살면 다행인데 이제 100년을 살면서 한 70년을 부부가 남녀가 한 집에서 산다는 거, 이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연애를 할 때는 사실 눈이 멀어서 인간으로서의 남자, 인간으로서의 여자가 눈에 안 들어옵니다. 많은 경우 나는 저 사람 없으면 죽는다, 내 사랑은 영원할 것이다 라는 엄청난 말들을 막 쏟아내는데 대개 10대는 말할 것도 없고 20, 30대 젊은 남녀들이 서로 눈이 맞아 같이 있고 싶고 만나고 싶고 헤어지지 않고 싶고 만지고 싶은 것은 그 지순지고한 사랑 때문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왕성하게 나오고 여성은 에스트로겐이 막 쏟아져 나오면 거의 동물적으로 끌리는 것일 뿐인 경우가 많아요. 우린 정말로 지순한 사랑을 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남녀가 가슴 뛰는 사랑은 18개월에서 30개월 정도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대개 남녀가 만난 지 2년 정도 되면 대뇌에 항체가 생겨갖고 사랑의 화학물질이 더 이상 생성되지 않고 오히려 사라지기 때문에 사랑의 감정이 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남녀가 2년 정도 죽자 사자 만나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사랑보다는 우정이 더 가깝기 시작하고 거기서 조금 더 지나면은 그 징그러운 정 때문에 헤어지지도 못하고 20년, 30년, 40년, 50년, 70년을 사는 부부들도 많습니다. 젊은 남녀가 싸울 때 당신 처음하고 많이 변했어 라고 말하는데 변하는 거 맞습니다. 사람에 대한 이해를 조금만 더 하면 남편을, 아내를 조금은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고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옛날에 그 느꼈던 그 사랑 그걸로만 계속 가자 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미쳐요. 어느 정도 그런 감정이 식어갖고 조금은 성숙한 단계에 들었을 필요도 있죠. 근데 옛날에 사랑했던 순간만 기억하고 그게 되돌아오지 않는다고 싸우고 원망하는 것은 미성숙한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에는 각 단계마다 호르몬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도파민이 나옵니다. 도파민은 상대방에게 호감을 느끼는 시기에 분비되는 거예요. 이때는 상대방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을 느낍니다. 얼굴만 상상해도 가슴이 벌렁거리는 상태인데 도파민이 이렇게 계속 나오는 사람들이 바람둥이가 많아요.
보통 그게 한 20대 나와야 되는데 50대도 그냥 젊은 여자만 계속 보고 그냥 이쁜 여자만 찾아다니면은 그게 바람둥이가 되는 거예요. 그게 도파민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도파민 다음으로는 페닐에틸아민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때는 이성으로 제어하기 힘든 열정이 분출되고 행복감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야반 도주하는 사람들이 페닐에틸아민이 막 나오는 사람들이 야반 도주하는 거죠. 이때쯤 되면 사랑하는 사람을 껴안고 싶은 충돌이 일어나면서 뇌하수체에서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막 나와. 그러니까 막 사랑할 때는 막 자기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고, 아마 제 강론 들으시는 자매님들 보면은 사랑하는 남자 보면 막 심장이 막 쿵쿵쿵쿵쿵쿵 그랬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건 그 사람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막 온갖 호르몬이 쏟아져 나와갖고 그거를 제어가 안 돼갖고 가슴이 막 쿵쿵쿵쿵쿵 뛰죠. 더욱이 여성은 가슴으로 호흡을 많이 해요. 남자들은 이렇게 단전 쪽으로 호흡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막 가슴이 뛰어도 그걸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는데, 여성들은 가슴이 뛰면 막 이 쿵쿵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 눈에 띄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옥시토신이 쏟아져 나올 때는 성적 흥분, 출산, 애기 젖먹이 등 모성 행동까지 나타나죠. 그러니까 요 2년 안에 만나고 연애하고 애를 낳아야 돼요. 근데 요즘 대한민국은 애들이 뭐 직장도 못 구하고 집도 없고 이러니까 그렇게 그런 좋은 감정들이 나와야 되는데 좋은 호르몬들을 다 억제하고 사니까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우울증에 빠지고 모여서 자살하고 그러는 거죠. 이런 시기 때는 사랑을 하는 것이 제 생각에는 정상인 것 같아요. 우리 생태마을에 젊은 남녀들이 모여 있으니까 서로 눈이 맞아갖고 사랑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회사는 사내 연애를 절대 반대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우리 생태마을의 젊은 남녀들이 서로 사랑하는 거 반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이 사랑을 하면서, 이게 사랑이라는 단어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은 만나면서 서로 그런 감정을 느끼고 살아가는 게 다는 맛이죠. 마지막으로 분비되는 게 엔돌핀입니다. 이 엔돌핀이 분비되는 시기는 안정을 되찾아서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죠. 엔돌핀이 막 이제 일어날 때는 일종의 마약 같은 물질이에요. 모르핀보다 100배의 효과로 통증을 없애주는 게 엔돌핀입니다. 즐거움과 기쁨을 안겨주는 작용을 하는 호르몬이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다 거치고 지금 뭐 50대 부부들, 60대 부부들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사랑의 성숙이 돼갖고 지금 이렇게 쳐다만 봐도 기분이 좋은 엔돌핀이 나오는 부부들은 진짜 행복한 부부들이죠. 우리 직원들 가운데 아주 남편을 끔찍히 사랑하는 직원들이 몇 있어요. 지금 50이 넘었는데 우리 직원들이 막 놀려요.
비정상이라고. 근데 저는 그게 정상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서로 이 험난한 사랑 기대고 의지하고 없으면 얼마나 밤이 외롭고 쓸쓸하겠어요. 근데 서로를 아끼고 그런 마음이 자꾸 애틋한 마음이 늘어나면은 엔돌핀이 있으면서 행복한 거죠. 근데 이런 호르몬이 죽을 때까지 나오면 좋으려면 2년 이상 지속되기가 참 힘들다고 그럽니다. 사람은 동물적 본능이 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가끔 부부가 서로 싸울 때 이런 짐승 같은 놈이라고 욕하면서 싸우는 경우가 많은데 사람은 짐승 맞습니다. 그걸 본능이라고도 합니다. 이 본능을 이해해야 우리들이 하나가 되는데 도움이 됩니다. 뭐 사람을 높은 수준에 올려놓고 막 정말로 내 남편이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땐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죠. 내 남편도 짐승이고 동물이고 나약한 인간임을 이해할 때 이해하고 하나가 되고 받아들일 수 있죠. 사랑에도 훈련이 필요한데 이 훈련을 해주는 곳이 어느 곳에도 없기 때문에 많은 젊은이들이 결혼 생활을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심지어는 실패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훈련이 안 된 경우 자식이 태어나면 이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제대로 배우질 못해서 자식하고도 사랑의 관계가 아니라 원수의 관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며칠 전 어떤 아버지에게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친구 부부를 만났는데 이 부부 둘은 서울대학을 나와서 둘 다 서울에 있는 명문 고등학교 교사를 하고 있었는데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이 자식 키우는 일이라고 탄식 섞인 경험을 이야기해 주었답니다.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이 아들이 하루는 자기 방문에다가 개들이라고 써놓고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부모가 노크를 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답니다. 아버지가 자식에게 이런 대접을 받는 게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해서 문 열쇠를 열고 들어가서 정말 두들겨 팰라고 그러다가도 인내를 하고 도대체 부모한테 개라고 욕을 왜 하느냐고, 아버지가 너를 때리기를 했냐, 아니면 너한테 공부하라고 스트레스를 준 적이 있느냐, 서울대학 가라고 너를 압박을 한 적이 있느냐, 도대체 무엇 때문에 마음의 문을 닫아 걸고 부모한테 욕을 하느냐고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대학을 떨어졌고 재수를 하는 이 아들 말이 걸작이었답니다. 나는 엄마 아빠가 서울대학 나온 것 자체가 스트레스다. 둘 중에 하나만 서울대학 나와도 스트레스인데 둘 다 서울대학 나와갖고 그 자체가 스트레스다. 또 그 엄마 아빠가 명문 고등학교 선생님인 건 더 스트레스다. 학교 가도 선생님, 집에 와도 선생님들밖에 없는데 내가 왜 스트레스를 안 받겠느냐? 왜 그런 내 마음을 이해 못하느냐? 내가 오죽하면 문 밖에 개라고 썼는지 그 마음도 모르면서 무슨 부모랍시고 도대체 부모가 뭘 잘못했느냐고 종주목을 해대느냐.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느냐? 아들이 그랬대요. 오늘이 내 학원 등록비 내는 날인데 엄마 아빠 아침에 출근할 때도 등록비 얘기 안 하고 하루 종일 학교 갔다 와서도 등록금 얘기하지 않았느냐? 나한테 관심은 있긴 한 것이냐? 아들이 따지더라는 거예요. 이 아들은 서울대학 졸업한 부모에게 대학 떨어져서 스스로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고 더 나아가서 학원비 달라는 말은 자존심이 상해서 아침부터 말을 못했던 거예요. 근데 끝까지 학원비 얘기를 안 하니까 학원도 못 가고 화가 난 길에 문 밖에 부모에게 욕을 써놓고 문을 닫아 걸은 것입니다. 이 부모는 이 아들의 지랄 총량을 기다려주는데 한참 걸렸다고 그래요. 군대 갔다 오고 뭐 그러더니 군대 갔다 와서 자기가 좋아하는 예술 공부를 하고 이제 제정신으로 인생을 잘 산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식에게 인내심을 가지고 그 방황의 끝까지 기다려주는 일이 참 어렵다고. 그 아버지도 자기 지금 아들 지랄 총량 하고 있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두들겨 팰 수도 없고 뭐 말로도 안 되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고. 인내가 그렇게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자식을 키우는 데 있어서. 그러면서 서로를 위로를 했답니다. 자식하고 한마음이 되는 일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이들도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은 하느님 아버지와 하나 되기 위해서 목숨을 내어 놓았습니다. 사실 부모와 하나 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자식이 이 세상에 과연 몇 명이나 될지 궁금합니다. 사실은 뭐 그 하나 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부모님이 서울대학 원하니까 몇 년 전에 그랬죠. 전교 2등하는 딸 왜 1등을 못하느냐고 그렇게 그냥 딸을 괴롭혔는데 전교 1등하는 애가 감기가 들어서 시험을 못 봐갖고 2등하는 애가 전교 1등이 됐잖아요. 그 딸이 15층에서 뛰어내려서 죽었어요. 책상 앞에다가 뭐를 써놓고 죽었느냐면 이제 됐지. 엄마 원하는 1등 했으니까 이제 엄마 소원 이루었으니까 난 죽는다고 15층에서 뛰어내려 죽었죠. 이런 하나 되는 거는 하나 의미가 없어요. 우리 예수님처럼 아버지 하느님이 인류를 구원하고자 희생제물을 원했을 때 당신을 내어놓으신 이 아들, 정말 이게 바로 하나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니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면서 아버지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쓴 잔을 저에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하느님과 예수님께서는 하나 되기 위해서 엄청난 마음의 고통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성부, 성자, 성령의 협력은 놀랍고도 감사할 뿐입니다. 가정 안에서도 부부가 서로 하나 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포기해야 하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자기 포기한다는 것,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의 일정 부분을 포기해야 합니다.
제가 하나 되는 것에 대해서 중국하고 미국, 우리나라 정치, 또 사회 구성원, 가족, 이게 다 자기를 어느 정도 포기해야 돼요. 자기를 포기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들어올 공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내가 결혼할 때 얘기를 해요. 자기의 반을 포기해야만이 반과 반이 하나가 되는 거지, 자기를 포기하지 않고는 하나가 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식하고도 하나 되기 위해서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마음, 예수님의 거룩한 기도, 간구를 묵상하다 보면 우리의 삶도 거룩한 희생에서 오는 기쁨, 평화, 하느님과 하나 되는 희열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황창연 신부님의 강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작은 눈빛, 매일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가정은 사랑의 가장 기본이 되는 곳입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하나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인생의 많은 문제들은 저절로 풀려갑니다. 그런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함께 사는 삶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한 집에서 한 인생을 살아간다는 건 어쩌면 작은 기적 같은 일인지도 모릅니다. 젊었을 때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감정에 취해 사랑을 선택했습니다. 도파민, 옥시토신, 엔돌핀 같은 호르몬들이 우리의 이성을 잠시 가려버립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100세 시대를 함께 걸어가야 하는 지금, 우리는 사랑 이상의 것을 필요로 합니다. 이해와 포기, 그리고 인내가 필요합니다. 부부는 서로 자신의 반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의 고집, 나의 기준, 나의 욕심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두 개의 반쪽이 만나 하나가 됩니다. 자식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자녀를 바라보면서도 사랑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인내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사랑이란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고 결심이며 매일 다짐해야 하는 삶의 태도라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은 결국 나를 조금씩 포기하는 연습입니다. 그리고 그 포기 속에서 우리는 더 크고 깊은 사랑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사랑하겠습니다. 이해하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작은 가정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